안녕하세요. 홍천군수 신영재입니다. 저희 홍천군은 홍천형 스마트도시 조성을 더욱 효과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주민, 지역상인, 지역 모빌리티 관계자, 군인, 공무원 등 총 스물일곱 명으로 구성된 스마트도시 협의체를 조직하였습니다. 이 협의체는 스마트도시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에도 참여하게 됩니다. 스마트도시 협의체 역량 강화 교육은 팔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총 팔 회에 걸쳐 진행될 예정이며, 집합교육과 리빙랩, 일상생활 실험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올해의 삼 기 교육은 이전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홍천 스마트도시 협의체가 발굴한 도시 문제들을 실제로 해결하기 위한 시도를 하는 단계입니다. 리빙랩에서는 홍천형 모빌리티 서비스라는 구체적인 주제를 선택하여 스마트 서비스 프로토타입을 찾고 실증하는 작업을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읍내를 출발지로 하는 친환경 모빌리티 기반 관광 서비스 개발 및 실시간 버스 도착 정보 안내기 (BIT) 설치 등이 주요 주제로 다루어질 것입니다. 주민협의체는 퍼실리테이터의 도움을 받아 리빙랩을 주도적으로 이끌며, 실무협의회는 주민협의체에서 논의된 사안을 정책적으로 검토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 저희 군은 리빙랩을 통해 민·관이 함께 협력하여 농촌도시의 모빌리티 서비스 모델을 발전시키는 군내 최초의 시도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향후에도 주민 여러분과 함께 협력하여 미래 지향적인 스마트도시 조성을 위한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홍천군수 신영재였습니다.